좋겠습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백두산, 청소의 독풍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싸움소들 체급 중에서 가장 가벼운 체급, 병종 체급의 양측 싸움소. 첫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백두산, 독풍. 자, 잠시 거리를 두는 두 싸움소. 양측 조교사의 기를 받아서 다시 한 번 더 경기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백두산, 독풍. 자, 어제 패배를 했습니다. 오늘만큼은 조금 더 기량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백두산, 독풍. 자, 두 번의 머리 부딪힘. 다시 한 번 더 거리를 두는 두 싸움소. 다시 한 번 더 머리 부딪히는 양측 싸움소. 자, 앞에 있는 싸움소가 마음에 들지 않나요? 백두산, 독풍. 달성의 백두산, 김해 독풍. 기합을 불어넣어주는 양측 조교사. 자, 양측 싸움소 오늘 컨디션이 좋지 않나요? 다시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중앙에서 밀치기 자세. 자, 이런 장면 또한 싸움소들의 이곳 경기장에서만 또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백두산, 독풍. 자, 머리 맞대는 두 싸움소 중앙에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백두산. 자, 재미난 장면을 보여주는 독풍 그리고 백두산. 자세 낮추는 두 싸움소 상체를 움직여줍니다. 중앙에서 살짝 벗어나 있는 두 싸움소. 힘을 쏟기보다는 자세를 낮추고 머리를 간간히 부딪히는 모습.
자세 낮추고 계속해서 밀치기. 아직까지는 크게 힘을 들이지 않는 모습, 양측 싸움소 똑같습니다. 자, 몸이 덜 풀렸나요? 독풍. 가볍게 머리를 맞대고 있는 양측 싸움소. 자, 머리를 떼지 않고 계속해서 중앙에서 맞대고 있는 모습. 자, 금일 2월의 마지막 일요일입니다. 제4경기 병종체급의 선발급 백두산과 독풍. 자, 무리하지 않고 자, 싸움소들마다 본인들의 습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머리를 마주대는 백두산과 독풍. 자, 머리를 움직이는 독풍, 백두산. 자, 금일 앞전 경기도 조금은 빠르게 끝이 났었는데요. 백두산과 독풍, 본 경기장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싸움소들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시간 5분을 지나면서 라운드는 2라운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제 패배를 했던 두 싸움소 아쉬움이 있습니다. 슬금슬금 움직여보는 독풍, 백두산. 자, 나이가 어리고 경기 경험이 없는 만큼 매번 하나씩 아마 또 좋은 경험을 쌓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두산, 독풍. 중앙을 한 바퀴 빙글 돌아보는 독풍. 자, 일단은 머리를 맞대고 있는 홍설 백두산. 자, 몸을 조금 더 풀고 있는 백두산, 독풍.
자, 상대를 돌려 세울지 그렇지 않다면 본인이 포기를 할지 생각 많아 보이는 양측 싸움소. 5살의 백두산, 3살의 독풍. 자, 금일 날씨가 따뜻합니다. 양측 싸움소 슬금슬금 계속해서 움직이는 모습. 자, 살짝 압박을 해봤습니다. 백두산. 그런 백두산의 주위를 한번 빙글 돌아보는 청소의 독풍. 5살과 3살 어린 싸움소들 한쪽 싸움소가 머리를 돌려 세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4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경기의 보다 정확한 결과는 양측 전광